쿠팡 전자레인지 추천 가성비 가정용 HOT3. 쿠쿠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0리터 진짜 대박텐데. 리뷰 보니까 화이트로 깔끔하고 디자인도 모던하다고 하더라. 그리고 가성비가 찐이래. 조작도 편리하고 성능도 기대 이상이라는데 간단한 요리나 데우기에 딱 좋대. 근데 타이머 조절이 조금 힘들다는 게 단점이라던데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만족하고 있어. 확실한 AS 서비스도 받을 수 있다니까 믿음직스러워. 가격 대비 성능 좋은 전자레인지 찾는다면 쿠쿠가 제격일 거야. 꼭 한번 체크해봐. 홈플래닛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0리터 진짜 대박템이야. 리뷰들 보니까 성능도 좋고 가격도 착하고 사용하기 편해서 정말 만족스러워 보이더라. 크기도 딱 좋아서 1대2인 가정에 딱 맞는 것 같아. 다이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서 나이든 부모님도 쓰기 편할 것 같고 소음도 그렇게 심하지 않다고 해서 방해되지 않을 것 같아. 일단 동결해 놓은 음식 해동하거나 간편식 데울 때 딱 좋을 것 같아. 이사온 집이나 자취방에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해. 이 제품 리뷰들을 보니까 정말 대박적이야. 우선 레트로 감성이 가득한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작은 사이즈에도 성능이 대단하대. 음식도 고르게 데워지고 냉동식품도 금방 해동돼. 그리고 색상도 너무 이쁘다니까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. 다이얼식으로 조작하기 편하긴 한데 좀 더 세밀한 시간 조절은 조금 어렵다는 점이 있어. 그래도 전체적으로 만족스럽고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. 꼭 추천해주고 싶어.